안녕하세요. 정수필 소장입니다. 오늘은 광복절이라서 쉬는 날이라서 낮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창업과 마케팅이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지금 5강을 했고 6강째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어떤 점포형 창업을 할 때는 어떤 상권과 입지를 알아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창업을 할 때, 점포형 창업입니다. 창업을 할 때 체크해야 할 몇 가지를 6가지 정도 알아볼게요. 상권과 입지는 뭐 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되지만 이걸 좀 굳이 구분을 하자면, 우리가 뭐 상권조사다, 상권 분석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좀 어떤 원의 개념이라고 본다면, 뭐 반경 뭐 1km다 이렇게 원의 개념이라고 본다면, 이 입지는 내가 계약해서 출점하고자 하는 그 점포, 그래서 어떤 점의 개념이 되겠죠. 이게 권역을 좀 넓게 본다면 이거는 내 점포, 이런 좀 점의 개념으로 보면 되고요. 이건 좀 원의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그렇고 이게 지금 우리가 점포를 구하러 가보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온라인에서 검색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 현지 우리가 원하는 희망 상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해당 상권에 가서 이제 지역 부동산을 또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전반적인 매물 현황, 지역 부동산 가면 뭐 업종하고 보통 물어보는 게 업종하고 이제 가지고 있는 금액을 항상 물어봐요. 금액. 왜냐면 뭐 부동산 하는 그 컨설팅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일단 금액을 알아야지 그에 맞춰서 줄 거 아닙니까? 그죠? 금액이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증금하고 권리금, 이게 일단은 돼야지 부동산 입장에서는 뭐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으니까, 그 외 시설과 뭐 여러 가지 이런 실제적으로 창업에 또 들어가는 부가적인 내용은 부동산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자기는 예를 들어서 이 매물 매수자 입장에서 점포를 구하러 갔을 때 부동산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매물 나와 있는 물건을 몇 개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매수자가 소화시킬 수 있는 금액, 내가 지금 뭐 점포에 한 1억 예산을 가지고 점포를 구하려다 하면 보증금하고 권리금 합쳐서 1억짜리를 보여줄 거 아닙니까? 그죠? 나머지 매물은 보여줘도 계약이 안 되니까 괜히 정보만 세니까 뭐 자기 입장에서는 입만 아픈 거죠. 부동산 입장에서는. 그러니 이 금액 이걸 항상 물어봐요. 그리고 뭘 하실 겁니까? 업종을 또 물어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예산이 맞으면은 이제 점포를 보여주겠죠. 점포를 보여주는데, 뭐 동네 상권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회전율이 그래 높지가 않아요. 뭐 권리금, 뭐 무권리는 당연히 장사가 안 되는 점포니까 무권리로 나왔을 것이고, 그렇지만 그 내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점포는 장사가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리금 붙어 있는 점포들이 제법 많단 말이죠. 나는 지금 적자를 보고 장사가 잘 안 되는데 그 점포는 권리금이 붙어 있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바닥 권리금이라고 하잖아요. 장사 안 돼서 이 상권이 어느 정도 좋은 데죠. 이런 거는 상권이 좋다고 하는 곳이니, 상권이 좋다고 하는 곳은 일반적으로 유동량이 많고 상주인구, 배후 상주인구가 뭐 오피스가 좀 있다든지 배후의 아파트 단지가 있다든지 상주인구가 받쳐주는 데죠. 그러면 이 바닥 권리금이 이제 우리한테는 매수자 입장에서는 잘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거든요. 장사도 안 되고 바닥 상권도 안 좋은 데는 뭐 당연히 부동산까지 매물 나오기 전에 이미 그 점포 지나가다 보시면은 도로변에 이렇게 뭐 임대 이렇게 뭐 종이 적어놓은 거 보셨죠? 그런 점포들은 이제 계속 장사하기는 여건이 안 되고 하니까 이렇게 그냥 임대를 적어 놓기도 하죠. 조금 이제 상권이 받쳐주는 데는 보통 이 부동산에 끼고 이제 매도자가 이 부동산을 끼고 이렇게 하거든요. 부동산에서 이제 또 그 권리금 조정도 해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바닥 권리금이 상당히 우리가 고려를 또 해야 되고, 또 뭐 어느 정도 장사가 된다 그런 데는 바닥 권리와 금 플러스 시설, 뭐 시설이라는 표현도 있고 일반적으로 총칭 그냥 본인 매도자의 어떤 영업 권리금을 요구를 하죠.
시설과 그동안 영업한 그 권리에 대한 부분을, 이거는 영업권리금이라는 거는 시설 부분은 매수자가 만약에 A라는 점포가 쭈꾸미 전문점이다. 그럼 내가 매도자가 쭈꾸미 전문점을 하고 있는데 매수자인 내가 그 쭈꾸미 전문점을 인수를 해서 그대로 영업을 하면 이 시설 부분은 그동안 고객도 있고 하니까 영업 부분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그 집이 장사가 뭐 적자를 보고 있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그러니 상권도 좋은 데다가 어느 정도 장사도 이거는 뭐 나중에 좀 이따 제가 수익성 분석에서도 이야기하겠지만 되면은 이 두 가지를 다 요구를 하죠. 그러면 총칭해서 그냥 우리가 뭐 권리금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기에 이제 보증금은 이제 주인에게, 건물 주인한테 주는 돈이니까 임대 보증금을 합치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점포를 구할 때 들어가는 궁극적인 점포 비용이 되는 거죠. 시설 비용은 나중에 또 별개로 빼고요. 그래서 이제 지역을 이렇게 우리가 부동산을 통해서도 좀 편하게 알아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이 쭉 점포를 몇 개를 보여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점포를 보통 갔을 때 뭐 조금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부동산 입장에서는 뭐 시간대를, 뭐 매장을 보여주는 시간대를 좀 사람이 많은 시간대에 보여주려고 하겠죠. 뭐 견물생심이라고 아무래도 손님들이 좀 있을 때 점포를 보여주면은 매수자 입장에서는 좀 혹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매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그것만 보고 또, 근데 마음은 좀 동해요. 막 이렇게 꽉 차 있는 상태의 매장을 보게 되면 매수자가 그런 거는 이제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점포를 이렇게 알아본단 말이죠. 여기서 일반 상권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성 전체 매출에서 요즘은 포스가 이렇게 우리가 카드 결제가 많다 보니까 데이터가 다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잖아요. 포스를 또 보면 확인이 되고, 이게 이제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강남역 상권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했잖아요. 다음 시간에 한번 이야기해 보겠다고. 이 강남역 상권이 주로 이제 먹자 라인은 이면도로죠. 이면도로. 전면 쪽에는 뭐 주로 판매업 쪽이, 판매업이 있고, 뒤에 이면도로에 이제 먹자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상당히 제가 저번 시간에 개미 창업자라고 했는데, 우리가 일반 이제 창업자들, 생계형 창업자들, 뭐 자영업, 대기업에서 외식 사업을 한다든지 뭐 좀 대형 프랜차이즈 본부에서 직영점을 운영하지 않고서는 이게 상당히 수익률이 안 좋아요. 그 결정적인 요인이 월세죠. 내릴 줄 모르는 월세. 이제 제가 지금 강남역 상권을 이야기했지만 그렇지 않은 강남역 외에도 있어요. 그 월세 내리진 않고 계속 오르기만 하는, 장사는 안 돼서 세입자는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월세는 오르고, 지금 이제 이게 제가 뭐 이미 한 8년, 10년 전에도 이게 계속 오르기만 하는 이 메인 상권의 월세를 보고 제가 그때 그 당시에도 뭐 여러 가지 우리 업계에서 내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지금 거의 목에 이미 목에 다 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공실로 나와 있는 매장들도 이제 보이죠. 과거에는 뭐 가로수길이라든지 뭐 신논현역이라든지 이게 건물 주인은 또 자 공실이 됐다. 그럼 보통 통상적인 건물을 우리가 건물 주인들은 지금 들어올 세입자가 없네 이러면은 월세를 좀 낮추거나 조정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메인 상권에서는 그동안에 이 습성이, 건물 주인 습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아, 세입자가 나가도 들어온다. 그것이 뭐 부동산 컨설팅 회사에서 뭐 어쨌든 창업하실 분은 붙이건 뭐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건 어쨌든 점포는 나간다. 그러니까 당신이 나가도 새로 들어올 사람이 뭐 월세를 좀 낮춰달라 해도 당신 아니라도 들어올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것이 목에 이미 차고 해서, 왜냐하면 이제는 창업자들도 아주 많이 영리해지셨거든요. 그리고 과거에 또 이 월세를 올리는 또 원인 중에는 프랜차이즈의 어떤 본사들의 물론 가맹점이 그 사건이 좋다고 또 출점을 시키기도 하지만 또 직영점도 또 출점을 했거든요. 그러면 뭐 프랜차이즈 본사가 뭐 계산을 할 줄 몰라서 그 출점을 했겠습니까? 뭐 가게는 뭐 그것도 몰라서 또 출점하는 프랜차이즈도 있었지만 이제는 학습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월세가 비싸도 들어가는 그 속사정을 한번 보자 말이죠. 자, 그러면 일단 개미 자영업이라 합시다. 그냥 자영업자는 아주 이게 조심해야 된다.
그런데 기존에 들어가 있는 이런 상권에 이산 월세 뭐 1300만원 이상에 호가하는 이런 월세를 주고 2천만원 뭐 그냥 우습게 줍니다. 그건 평수하고 위치에 따라 좀 다르지만, 그러면 이 천몇백만원이라는 월세를 주고 들어가는 이유의 속사정은 과거에 뭐 이거를 뭐 <laughs> 프랜차이즈나 대기업에서도 몰라서 들어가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알아요. 이거는 답 없다. 이래 가지고 뭐 월세 주고 인건비 주고 하면 제일 남는 것 없다고 보면 돼요. 뭐 일부 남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정말 건물 월세 주고 인건비 주고 이제 그런 거죠. 그런데 이게 들어가는 이유는 결국 브랜드 광고거든요. 브랜드 광고. 그 대기업 외식 사업부나 뭐 이런 프랜차이즈, 좀 대형 프랜차이즈 본부에서 여기에 출점을 하면 하루에 뭐 이동량이 뭐 몇십만 명이 다니는 이런 강남역 상권에 우리 브랜드가 시각적으로 광고비를 준다, 이런 개념이죠. 내가 이 점포로 간판을 걸고 장사를 하는데 실속은 없지만 투자 대비, 정확한 표현을 하면 투자 대비 실속 없다, 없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이 들어가는 출점의 이유는 이런 광고 효과다. 광고 효과로 노리는 거다. 광고비를 주는 거죠. 제가 어떤 특정 브랜드를 이야기 할 수는 없지만 엄청난 월세입니다. 코너에 있어요. 또 강남역에 이제 대로변이고 하니 시계성이 아주 좋죠. 그거 정말 계산해도요, 그 월세 들으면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그게 남을 수 없는 뭐 24시 영업한데도 남을 수 없는 금액인데 그걸 왜 들어가겠습니까? 이거죠. 브랜드 광고. 브랜드 광고요. 소비자에게. 그런데 자영업자가 저기는 저런 브랜드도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유명한 브랜드도 들어오고 하니까 상권이 좋은 것 같다. 나도 한번 창업해볼까 하고 이 동네에 들어갔다. 뭐 강남역 뿐만 아니고 메이저급 브랜드, 메이저급 상권에 들어갔다. 근데 월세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와준다. 다른 데도 하는 거 보이고 뭐 사람도 많고 뭐 남는 갑다. 뭐 이런 남는 갑다라는 계산 안 때리고 갔다가는 이제 억장 무너지는 거죠.
억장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제가 뭐 모든 점포가 다 뭐 억장이 무너진다라고는 보장할 수 없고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고깃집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강남역 이면돌에 고깃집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가서 천몇백만 원을 한 달에 월세를 주고 장사가 뭐 되죠. 저녁에 가면 꽉 차요. 그런데도 실속이 없으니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보통 이제 오후 저녁 장사를 하잖아요. 저녁 장사하면 꽉 차지만 저녁 장사만 해가지고 이게 뭔가 실속이 아 없다 이거 좀 더 어차피 강남역 상권 사람이 많으니 점심 장사도 해보자. 점심 장사도 접근을 한단 말이죠. 아, 점심 장사도 한단 말이죠. 하게 되면 뭐 점심 장사는 그러면은 뭐 전기는 안 켭니까? 여름에 에어컨은 안 켭니까? 겨울에 히터는 안 켭니까? 사람은 안 씁니까? 아 이거 운영 경비 나가잖아요. 그러면 점심때 장사해 가지고 이 점심 장사로 인한 매출만 따놓고 봤을 때 30만 원 찍었다 하루에. 실속 있을까요? 그러니까 점심 장사에 들어가는 추가 운영 비용 계산을 해서 하루에 내가 얼마를 찍을 수 있는지 계산을 해봐야 되죠. 그래가지고 수익성이 없다면 점심 장사를 해가지고 추가 매출로서 이 전체적인 이 천몇백만 원 월세 부담을 없애겠다. 그것도 그다지 뚜껑을 열어보면 실속이 없어요. 실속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게 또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점심때 장사를 해가지고 고객이 왔잖아요. 그리고 뭐 점심때는 점심 메뉴가 또 추가되겠죠. 그렇지만 또 고기 먹을 사람은 또 고기도 먹거든요. 그러면 이 점심 장사에서 또 고기 먹은 사람이 또 저녁에 와서 고기 먹겠냐는 거죠. 그러면은 점심 장사를 안 하면 우리가 우리 가게에 저녁에 올 손님 중에 이게 또 겹치는 손님도 있을 수 있으면 저녁에 빠지는 거죠. 그 저녁 시간에. 점심 먹고도 저녁에 똑같은 메뉴 먹기 싫은 게 보통 사람들의 입맛이니까. 그래서 뭐 이것도 그다지 덕은 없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익성을 총 매출에서 점포 월세가 15% 정도를 넘었으면 이상을 차지하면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상권 입지 분석을 하러 현장을 가서 점포를 구했을 때 이런 걸 참조하셔 가지고 점포를 좀 구하는 그런 또 전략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상권 입지인데 다음 시간에 좀 더 업종하고, 우리가 이게 지금 점포형 창업을 체크할 때 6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첫 번째 한 가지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다른 것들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